네, 시작하겠습니다. 동방신기 여러분 나와주세요. 네, 포토타임부터 진행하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네, 동방신기 유노윤호입니다. 네, <laughs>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동방신기 최강창민입니다. 데뷔를 한 지 4000일이 되는 그런 기념적인 날이라는 얘기를 들어서 그런지 좀 더 신도 나고 흥에 겹고, 예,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.
동방신기가 TVXQ라는 철자가 있잖아요. 거기서 T를 따가지고 그리고 또 거기 묘하게 숨겨져 있는 게 10주년의 의미로 약간 일자랑 영자를 그 철자를 또 합쳐가지고 이렇게 표현했는데, 그래서 그런지 이번 공연 전체적인 게 뭐 트랙 포지션뿐만 아니라 섹션마다 T로 시작하는 컨셉을 많이 정했어요. 그래서 제일 재밌었던 게 기존에 볼 수 없었던 약간 뮤지컬 스타일도 많이 보여드릴 것 같고요. 그리고 뭐 항상 또 일본 노래도 가끔 불렀잖아요. 근데 그게 아니라 또 한국어로 개사를 해서 여러분들께 좀 새로운 모습을 많이 보여드릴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. 네.
옛날 노래에서부터 이제 같이 부르는 좀 그런 따뜻한 그런 섹션도 있고요. 또 그래서 이제 TVXQ의 히스토리라는 의미로 티스토리라는 그런 콘서트 이름을 정하게 됐습니다. 윤호 형 옆에서 정말 기생충 마냥 이렇게 질기게 붙어있는 저의 끈질김이 저를 이 자리까지 오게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합니다.
네. 네. 뭐 그런 것 같아요. 저도 창민이 덕을 많이 봤는데 아무래도 둘이서 되게 새로운 모습을 많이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. 뭐 이 부분이 한계지 않을까 싶을 경우에도 그 한계를 뛰어넘고 싶어서 새로운 모습들을 많이 노력하는 모습들이 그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모습들이 여러분들께 진정성 있게 다가가지 않았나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이 듭니다. 네. 항상 저는 콘서트 때마다 약간 작사 작곡을 해왔는데 이번에는 편곡까지 좀 참여를 많이 해가지고요. 제목은 뺑이라고 좀 깜짝 놀라는 선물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래서 약간 기존에 New Jack Swing 비트에다가 좀 더 섹시한 멜로디를 좀 입혀서 무엇보다 퍼포먼스는 약간 제 나름대로는 약간 흡혈귀를 생각해서 만든 곡인 만큼 여러분들께 좀 더 다이나믹하고 좀 동방신기의 강한 퍼포먼스하고는 조금 다른 저만의 색깔을 많이 보여드리려고 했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.
저 상의 탈의를 하기 위해서 정말 두 달 동안 피나는 노력과 정말 인고의 시간들을 겪으며 술도 거의 한 두 달 동안 금주를 하면서 정말 너무 힘들게 했는데, 저희 트레이너분께서 이제 또 저희 SM 안에 있는 몸 좋은 친구들 몇 명을 또 코치를 해주시는 트레이너분이신데, 그래서 두 달 동안 정말 국, 찌개 같은 거를 먹지 않고 고춧가루, 김치 같은 것도 안 먹고 정말 그런 정말 말도 안 되는 시간들을 견뎌내면서 지금 이곳에 앉아 있습니다. 네, 이쁘게 봐주십시오.